프론트 판넬 판금, 범퍼 레일 판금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지만 현재 지금 최신 성능지에는 깨끗합니다.
어, 그거 좀 애매하네.
예, 그래서 오늘
이런 걸 보면 전차주의 그런 운전 성향을 알 수가 있지. 어, 싸네, 보급료. 시동 끄고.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오늘은 요 인근에 사시는 구독자님인데 급하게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그래 같이 만나 갈 겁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가봅시다. 고! 어, 덩치 크네. 가봅시다. 야, <laughs> 이 뭘 안 해.
엑스트라 조스.
와, 저 기름 따까리는 와 열어놨어.
어, 제 기대고 있었어요.
이래 준비해가 온 자세 좋아.
한 잔 말고 가시죠.
아, 좋지. 니 누차입니까?
아버지 차입니다.
아, 우리 차. 아, 지금 현재는 차 없고.
없습니다. 근데 이것도 제 차 사러 가는 건 아닙니다.
아, 마누라 차.
마누라 차.
그럼 뭐 타고 다닐라고 왔네.
저는 이거 계속 주워 타고.
마누라 차 산다 해가 같이 타면 좋지.
결혼 전에 칠 년 동안 차를 살 기라고 돈을 모으다가 저는 차를 이제 별로 안 좋은 걸 타서 정비하고 막 이런 거를 좀 관심이 있어갖고 좀 열심히 다이도 했습니다.
어, 다이도 하고. 어, 그래. 안 그래도 질문 주는 게 심상치가 않았어.
예. 아, 그렇습니까?
보통 사람은 아니다.
<laughs> 아, 완전 전 좀 그렇습니다.
계획형이다, 이 친구. 어, 뭐 어디 뭐 몇 시에 파악 다 하고 막 그런 형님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런 삶을 살고 있대.
아.
<laughs>
<laughs> 형님 소개해 주신 엑스트라 주스 잘 먹고 있습니다.
어, 그래. 운동하고 할 때 괜찮지요.
예.
어, 운전하고 할 때 맛도 있고. 이야, 깨끗하게 타고 다니네. 몇 년식입니까, 이 차?
이게 십삼 년식입니다. 키로수는 이십팔만 킬로.
개조 딱 해놓은 거 보니까네 이 차저이네, 차저이랑 스티어링하고 맞죠?
<laughs> 네, 맞습니다.
부산으로 지금 가야 되니까 아홉 시 반까지?
맞습니다.
음.
리프트를 올리는 시간이 아홉 시 반이고 저희는 이제 아홉 시 반까지 중고차 상사에서 리프트 올리는 데까지 가야 됩니다.
예. 음. 그게 뭐 차를 못 타보게 했다 뭐 그런 소리 있었다 인겨.
아, 그거는 이제 보험관계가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그 시승에 난색을 표하는데 저는 이제 계약금을 걸고 보험까지 내가 밀어넣겠다 이러면 이제 구매에 대한 의사 표현이 충분히 된 거니까 형님 이제 섭외를 하고 시승을 좀 해보겠다 이러니까 뭐 타게 해줘가지고 형님한테 부탁을 하게 됐습니다.
예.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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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잘했어. 세 시간 지금 반 정도 자나게 딱 좋겠네.
형님 좀 주무시는 게 어떻습니까?
아, 그, 그래도 나는 너무 차 타가 잘 안 잡니다.
아, 맞지. 저도, 저도, 저도 마누라가 운전해도 잠을 잘 못 잡니다.
어, 쳐봐, 뭐, 씨. 자다가 쳐봐 나면 죽는다, 씨. 음! 잘 됐다. 음. 오늘 같은 날 물이 좀 적은 게 낫네. 맛있네.
아, <laughs>
이 차도 이십팔만인데 상태가 뭐 나쁘지 않네. 근데.
아, 관리를 그래도 뭐 기본적인 거를 잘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야, 잘하는 사람이네, 동생이.
<laughs> 그 오래된 차를 저는 주로 운행을 해가지고 이 차도 역시 아버지한테 제가 물려받아서 타고 있지만 첫 차를 물려받은 게 소렌토 사십사만에 처음 받아서, 예, 그건 워낙 좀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
예. 예. 어. 어. 사십사만에.
그리고 사십구만에 무지개 다리 건너보고 그 다음에 탄 차가 아우디 에이 식스 이천팔 년식을 삼만에 받았습니다.
어. 어. 어, 아버님 또 차를 많이 타시네.
예, 아버지도 이제 중고 위주로 이제 살살 경험을 해보시면서 제가 차를 하기는 싫고 차는 타고 싶고 <laughs> 좀, 좀 주시소 이래 부탁을 해가지고 받아가지고 타는데 아우디를 삼십삼만에 받아가지고 사십구만 구천까지 탔습니다.
네. 아, 사십구만 구천.
예.
그래도 십몇만 원, 삼십삼만짜리를 잘 탔네.
<laughs> 오십만을 넘기나 했는데 딱 오십만 언저리에서 치명적인 미션 쪽에 씨브이티 미션인데 미션이 안에가 다 나가가지고 이거는 이제는 놔줘야겠다 지금까지 끌고 댕겼는데 마누라가 그 당시에 임신 중이었습니다.
예. 예.
창원터널 넘어가는 길에 꼭다리 딱 올라가자마자 차 바로 퍼졌거든요.
꼭다리에서.
예, 그나마 꼭다리였어 다행이었습니다. 오르막길이었으면 거기서 이제 답이 없었는데 타력주행으로 쭉 내려와서 레카 부르고 그대로 바로 갔거든요.
어, 시급했겠네.
아 진짜 그 뒤로 마누라가 이 예, <laughs> 그거 좀 꺼려 하더라고요.
고물차. <laughs> 음.
불안해서 못하겠. 근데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저는 뭐 차를 고치면서 타는 입장이니까 이거는 뭐 고치면 되고 또 타다 고장나면 또 고치면 되고 그런데 그걸 잘 모르는 입장에서는 이 차는 폭파는
음. 생각보면 절다이다. 뒤에 차 다 밀리보고.
예
우사 칠감 하는 게 그래 내가 포니 타고 내 시내를 잘 안 나갑니다. 혹시나 싶으면 우사 칠감인 게 저 똥차 저거 안 내빼고 뭐 하나부터 욕 나오니까 막 그 많이 밀리는 시내는 안 가보는 게
식은땀이 다 났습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는 사직 오토.
사직 오토랜드 저겁니다.
아, 이거 이거 오, 파나메라.
맞습니다.
어, 키는 차 하나 있어요?
예, 있습니다. 뭐 다른 거는 제가 먼저 와서 한번 외관적인 부분이나 기능적인 부분, 뭐 <laughs> 전자장비 이런 거는
아, 뭐 호호호. 어. <laughs> 개경. <laughs> 와, 대단하네.
<laughs> 확인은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형님은 차의 본질적인 부분을 형님한테 검증받고 싶습니다.
음. 어. 그게 어, 어, 그렇죠. 그러면 오늘 이렇게 빨리 온 이유가 이 차량이 매물로 올라왔을 때는 뭐 전판넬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매물로 왔을 때는 엔카의 직영 성능 검사장에서 진단을 받은 차고 성능지에는 모든 게 깨끗합니다.
예. 네. 네네.
교환 없고 판금 없고 밑에 벽다구 전부 다 괜찮고, 근데 사람이 사람인지라 이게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팔천백만 원이 최종 이제 협의가인데 헤이딜러라든지 중고차의 이력을 조회하는 뭐 몇 가지 사이트들 보니까 수리 이력에 프론트 판넬 판금, 범퍼 레일 판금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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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얼마? 어. 음. 네. 음. 네네.
그렇지만 현재 지금 최신 성능지에는 깨끗합니다.
어, 그거 좀 애매하네.
예, 그래서 오늘 중고차 구매 동행업체를 제가 섭외를 해놔가지고 직접 리프트를 한번 띄우러 갑니다.
어. 오. 어, 아침에.
예, 그리고 이 차는 본넷에 스트럿 바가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엔진 카바 탈거를 못해, 못 해봤습니다.
엔진. 어.
그래서 쏘갈맹이를 오늘 다 한번 예, 보고 싶어서.
한번 보고 싶어서. 와, 이런 또 구독자님 또 처음이네. 이렇게 확실하게. 아니, 차 비싸잖아, 지금. 우리가 뭐 함부로 덜렁 살 수가 없는 차잖아. 지금 가격이 등록하고 하면 구천만 원인데.
맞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예, 예, 안에 있습니다.
키 있다고 해? 예.
어우, 파나메라 신가다다. 아, 뒤에 이게 최신형 전의 신형 일자 일자.
전기 구칠일 점 일.
어, 어, 짜세는 나온다. 오, 시트하고 베이지색에 스타트. 몇 킬로 탔죠?
아, 칠만 구천오십일.
칠만 오십 킬로.
제가 볼 때 칠만 구천오십이었는데 차 검수한다고 삼 미터 빼니까 오십일 킬로미터로 바뀌었습니다.
예. 어, 고롱고롱고롱 하는데 나쁘진 않네, 엔진 소리가.
저, 괜찮습니다.
아홉 시 반까지 가야 된다 했죠.
예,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오 킬로미터 가, 갔다 오다 오 킬로미터만 지금 우리가 탈 수 있는 그런 시점.
삼십이 분. 예, 아무래도 뭐 차량 가액이 있고 키로수가 늘어나는 데한 부담이 있으실 거니까 계약금을 백만 원을 걸었습니다.
예. 어, 일단 나, 내가 살 사람이다라는 걸 확보시켜주고, 그러니까 어, 하고 나니까 다 봐라.
그리고 이제 예, 예, 그리고 보험 관계도 깔끔하게 이제 다 넣어놓고, 예, auto, auto hold
스타, 아, 스타트, 스탑, 스탑 그냥 변속기 일단 좋네.
괜찮습니까?
어, 정차 중에 뭐 다시 음, 괜찮아요.
이거를 저는 잘 측정을 못 하겠더라고요. 이건 타본 차도 아니고 미션이 디씨티고 이러니까 이 충격이 원래 충격인지 뭐 판단할 기준이 저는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 음, 그냥 한 팔만 정도 탄 차? 어.
그 정도.
저번에 내가 파나메라를 몇 대 봤다 아닙니까?
예.
반차들보다는 조금 그런 그게 있는데, 그 차들은 이만 킬로, 삼만 킬로대고 신차였고, 이거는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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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약간 요 곡, 샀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변속기 소리입니다.
예. 예. 변속기의 원래 지 특성.
아, 원래 이제 디씨티 변속기의 특, 특성.
아.
내가 악셀을 넣었다가 뗐다가 했다 이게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변속기가 클러치가 붙었다가 뗐다가 그 와중에 하는데 쭉 밟고 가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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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안 납니다.
아.
기어 잘 걸리네. 지금 디씨티들 같은 경우에는 국산차도 마찬가지지만 좀 좋지 않은 어, 상태 차들은 늦게 걸리, 슬립이 계속 일어나.
예. 예.
음. 이전 냉간이니까 아마 밟지는 않겠습니다.
예.
서행에서 좀 테스트를 하고
저 언덕배에 올라가서 왼쪽 가시면 됩니다.
매뉴얼로. 오케이.
좌회전.
이거 오르막이잖아.
예.
이게 이럴 때 이제 디씨티들은 꾸준히 은근히 잘 밀어야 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은근히. 그게 변속기가 슬립을 만들 건덕지를 안 줘야 돼.
예.
지금 반클러치를.
어, 스로틀을 연 상태로 은근히 천천히 유지해서 조금 더, 예.
어, 영 상태로 그게 지금 이렇게 십 퍼센트라도 계속 밟아주고 있어요. 지금 내가 이 오르막이라 했다 아닙니까?
예, 예.
이런 데서도 만약에 봐라.
내가 이제 완전히 거의 떼뿌고 이제 하니까 뺄라 하다가 또 붙이다가 이러거든.
예.
오토 홀드의 스톱 고장 어디 끄노? 오토 홀드가 잘 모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빨간불로 이게 오토 홀드.
음. 오토 이거는 그긴데 라이트 오토인데 아무튼 뭐 있겠지 뭐.
아, 그 라이트. 예, 뭐 어디 있겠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안 밟아봤지만
초반에 일단 통과됐다는 사실에 일 차적으로.
일단 그게 좋잖아요 지금.
영.
알피엠이 엔진 상태가 부조나 이런 게 없다 이가. 그래, 웅 지금 내가 이렇게 밟았잖아요 오르막인데도.
예. 처음엔 좀 강, 그 출발할 때는 강하게 쳐줘야 됩니까?
지금 완전히 그 열간이 아니라고.
예. 예, 냉간에서 이제 열간으로 바뀌는 시점.
어 근데 내가 알피엠을 지금 일 단, 이 단에서 한 많이는 안 올렸어요.
예.
아, 한 삼천, 사천까지 올렸거든요.
예.
빠르네. 이 열, 냉간인데도.
예.
조금 더 직진해서 주행지를 빨리 봅시다. 우리가 오 킬로미터밖에 탈 시간이 없잖아.
예.
왕복.
이제 사 차로로 변경하면 됩니다. 얼라이 오른쪽.
약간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이 타이어가 지금 짝짝입니다. 이 펑크 나서 다른 타이어 바꿔놨더라고요.
어, 왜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얼라이는 바르면 타이어를 전륜 두 개 바꾸고 얼라이 볼 겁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바로 저기 이, 이쪽이 이상한데?
예, 이,
좀, 하, 좀 가는데.
아, 가네요.
어, 확실히 가는데.
계속 이 차로 유지입니다.
음.
예.
일단 조향이 회복갑니다.
아, 에복 가네요.
이게 지금 속도가 삼십에서 사십 정도 속도였는데 가는 거는 백 얼마에서는 좀 많이 간다 소리거든요.
예, 에복 가네요. 예, 그렇네요.
음, 그래서 요점, 어, 참고하시고.
예. 예.
왜 이 파나메라 이런 걸 타면서 전차주가 이렇게 탈까? 나 이해가 안 되네.
사실 전에도 이런 경험이 한번 있었습니다. 이 년 전에 타이어가 네 개가 짝짝이라 해요.
네.
타이어를 이 정도로 짝짝이를 할 정도로 힘들었으면 엔진은 소모품은 제대로 했겠나.
아, 아, 그렇네.
그래서 안 샀습니다.
아, 잘했네. 그거 맞아요.
예.
그거.
그런데 이거는 이제 구매를 해도 되겠다 생각한 게 이 세 짝이 똑같은 피렐리 신트라토가 꼽혀 있고 이쪽만 다른 겁니다.
음, 음, 그거는 뭐, 뭐, 파스가 났거나 이래가 급, 급하게 바꿨네.
예, 파스가 나서 예, 갈자니까 좀 아깝고 그래서 그냥 중고 타이어를 피렐리를 하나 꼽아 놓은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뭐 이해 범위에 들어가지 않나.
그래, 그, 예, 음, 이게 타이어 때문에 차가 이렇게 직진성이 떨어지는지, 그거는 모르죠.
그거는 모를 일, 예,
근데 계약금 걸어놨다 했잖아.
맞습니다.
일단 엔진 미션 좋거든요, 지금.
예, 예.
그 리스크는 조금 요만큼은 좀 찝찝함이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예.
오늘 가서 전판넬 용접한 부위가 어떻는지 확인만 하고, 시내발이니까 전부 오십 킬로미터 다 걸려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렇네, 예.
기아 변속도 제대로만 한번 못 때려보고 이 고알피엠 이거를 지 짜내야 되는데 일단 하체 좋고 엔진 질감 좋아요. 근데 누유도 없애야 되고.
하체가 좋다는 게 이제 좀 쫀쫀한 느낌 이런. 예.
네, 쫀쫀한 느낌. 부싱들이 지금 쫀쫀하잖아.
예.
들어봐도 뭐 이거는 표현할 거고, 안 봐도 그냥 기계는 거짓말 안 합니다.
예. 음. 예.
그냥 그냥 쫀쫀합니다. 조금이라도 안 쫀쫀하면 무조건 올라오게 돼 있어요. 이 스티어링에 피드백이 바로 올라오게 돼 있어요.
진동. 음.
예. 음주 같은 건 안 하죠. 술 한 잔씩 드십니까?
아, 어플은 제가 깔라다가 형님, 제가 술을 두 달에 한 번 먹을까 말까.
나도 일 년에 술을 안 먹는 사람인데 그래도 술 드시는 분 보이소?
예. 예.
우리 유명 가수들 그런 분들 그 누워가지고 어플만 더더더 했으면 <laughs> 아무 일 없는 거 지금 그 큰일 친다 아이가. 이거 혹시나 술을 먹대 먹으면 뭐다 어플식 대리운전 조이앤 드라이브 까시면 만 원을 지급해 줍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조이 앤 드라이브.
바로 당장. 그리고 친구들 소개해 주면 또 많은 혜택이 있고, 한 번 쓸 때마다 십 퍼센트씩 적립. 그러면 몇 번 쓰면 공짜다. 음주운전 근절은 금아와 조이앤 드라이브와 함께합니다.
예.
음주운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엔진 좋네. 엔진 마운트라든지 이런 게 이만 삼만 탄 포르쉐하고 다를 바가 없다.
많이 없, 많이 없네요.
하나도 없어.
예.
아까 칠 시리즈하고는 달라. 칠 시리즈는 좀 덜덜 떨고 브레이크 쳤을 때 떨고 했었거든.
그거는 맞습니다. 그거는 디스크 로터 변형도 좀 있고 지금
그래, 많이 있더라고. 근데 이야, 알피엠이 백이 아니고 십이 안 움직인다. 십이 안 움직이. 고정이다. 공기 진동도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이때까지 마음에 듭니까?
좋습니다. 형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참 안심이 됩니다.
음. 요소 외진이죠.
예. 아, 참.
변속 좋은데? 지금 방금 약간 엔진 약간 찐빠를 하는데 fuel cut이가? 분명히 fuel cut까지 안 갔는데 버크덕 한번 했거든. 이게 만약에 이런 증상이 계속 난다 다음에도 그러면 이 차 계약금 줬잖아, 백만 원.
예. 그 약간 포기해야죠.
진짜?
예.
그 정도로 지금 생각하고 있다고?
포기할 때는 포기해야지.
아, 못 바꾸네 계획형. 그게 백만 원을 그냥 공부했다 생각하고, 그래서 팔천오백을 맞잖아요.
그렇죠. 예.
날릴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백만 원 날리고 다음 매물 보는 게 좋은 선택이 아닌가.
내가 이 fuel cut일 수도 있으니까 좀 약간 있죠.
전 측정이 잘 안 됩니다.
이게 왜 찐빠가 이렇게 있지?
아, 지금, 음,
엔진 보조가 그, 그 여러분들 느끼시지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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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졌습니다. 여섯 좌회전입니다.
어, 내가 fuel cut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정확하게 육천팔백 수동도 그냥 바로 때리는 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마진을 두고 육천 정도에서 넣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칠, 한 칠천 가까이, 한 육천구백, 육천팔백까지 안 가면 절대로 fuel cut이 이래 걸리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요 좌회전 맞습니까?
예.
심각한데 이게 원래 포르쉐 특성이가 한 삼천, 사천에서는 아주 잘 바뀌는데 나 미치겠네. 엔진보다도 변속기에 delay slip이 일어나면서 이만큼의 왕 가다 바로 못 바꿔주고 저거 있다가 팡 바꿔주니까 거기서 걸려버리는 거야.
그렇지. 그, 예. 예. 그, 그때에 반동 충격이 오는 거고.
방금은 충격이죠. 그렇죠. 그게 세 번 연속 있었으니까 그거 한번 나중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봅시다.
예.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나올 일이 없는 거네.
아, 절대 나오면 안 되죠.
예.
음, 이렇게 달리보면 만약에 뭐 서킷이나 스포츠 주행 해본다면 차 박살나는 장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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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래 되는 장면.
예, 예.
무슨 말인가 알겠죠?
예, 예.
느끼죠?
예, 예.
내가 없는 소리를 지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름이 기름 없는 거 아이가 지금.
몇 킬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 킬로미터 정도는
아, 기름이 없네. 기름이 기름이 없으니까 기름 탱크에서 다 밀리 보니까 연료를 못 넣어주니까 기름 넣고
땡, 형님, 나, 그, 이거 리프트 보고 기름만, 다만 오만 원으로 채워가지고.
또 오만 원 말라 느끼고 안 살 수도 있는데 한 이, 삼만 원만 넣으면 되지.
뭐. <laughs> 예.
고급료 넣어보고 다 왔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중고차 구매 동행업체 하면 부산 지역에서는 이분이 항상 나오시죠.
어, 여기는 뭐 카센터가 아니네. 얘.
카센터가 아니에요, 여기는.
이거 저희가 여기서 조치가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아?
이거 그것만 빼고 끼워야면 돼요.
손전등을 챙겨왔어요.
휴대폰이 있다. 얘. 아, 요, 요 선생님 다 가 있다니까.
아,
<laughs>
그 너무 이 계획형이네. 그 조급하게 하지 마라 내 켰다 인교 오면서.
저때는 저 저희한테 카이에 이 년 전에 예, 자문에서
아, 아 진짜야. 이 년 전에도? 어, 그거는 뭡니까? 거울입니까?
거울요. 예, 안쪽까지는 잘 안 보이니까 저희가 이렇게 거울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보고 있어요.
아, 뒤로 보면. 그렇죠.
벨트 상태 괜찮습니까?
네, 벨트 상태 괜찮아요.
예.
일단 이쪽에서는 뭐 지금 뭐 누유하고 이런 거는 보이지는 않아요.
예.
예. 요거 볼트 하나 부러졌네요. 부러졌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응.
어, 대가리, 아, 너?
휘어져 있죠.
예.
<laughs> 여기 다 휘어져 있네.
근데 뭐 밑에 쓸었네.
여기도 휘어져 있네.
하체.
예.
지금.
이런 걸 보면 전차주의 그런 운전 성향을 알 수가 있지. 이쪽으로 봐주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쓸리고 후진 전진하면서 걸려가지고 막 난리를
고, 예.
지금 앞쪽에 보면 앞쪽에 많이 쓸렸어요.
짓네.
뭔가 해가지고 지금 앞쪽으로 다 쓸렸어요.
아, 예, 예. 응.
어더요.
예.
오일 언더커버가요.
젖었네.
많이 젖어 있죠?
예.
심하게 젖었네. 이 정도 젖기 쉽지 않은데.
제 사십구만 구천 아우디 보는 것 같네.
야.
일단 뒤쪽부터 해가지고 볼게요.
<laughs> 아, 파나메라.
쇼바는 누유 없네. 괜찮네요.
하체는 내가 간단하다 했다, 이거. <laughs>
휠 안쪽으로 조금 스크래치 있어요. 운전석에도 괜찮네요. 뒤쇼바는.
링크 부싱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까?
네, 지금 괜찮아 보여요.
예. 아, 죄송합니다.
보여요.
아니, 아니.
아니요, 원래 원래 다 물어보는
어, 어, 원래 이래 보는 거예요.
아니, 행, 형님이 말씀하셔야 될 거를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제가.
그, 그, 차주가 물어봐야지.
네, 원래 다 물어봐요.
내가 물어보는 거다. 그래, 물어봐야지.
네. 구리, 구리스가 이쪽 부분에 회전체 부분에
예.
이 프로펠러 샤프트입니까?
구리, 네, 구리스가 약간 튀어나온 것 같아요.
예, 프로펠러 차,
아,
그, 저것도 체크를 하고 구동계니까 바꿀 수 있으면 어차피 성능 보증 되잖아요.
예. 예. 그렇지.
누유 없다고 했잖아요.
했죠.
어, 샤프트는, 어, 샤프트는 아마 될 거예요, 조인트하고.
성능지도 깨끗하지.
사진 제가 찍은 거 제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헤헤.
미션 팬이죠.
네.
여기 많이, 많이 새네 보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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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봐. 앞에 대요.
앞뒤.
앞디프.
앞 디퍼.
어.
여기 있죠?
어우, 국물이 흐른다. 이야, 이거 안 보고 샀으면 막 절단이다.
그래서 앞 디퍼 같은 경우는 탈거 안 하고서는 전혀 안 보여요.
어. 안 돼.
무조건 탈거해야 돼요.
몇백이, 몇백이다, 몇백.
파나메라 같은 경우는 부품 하나하나가 수, 수입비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백 개 아끼다. 어.
지금 위치가 여기서 타갖고 지금 다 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부터
타다, 타다 보면 난리잖아요. 다 날린 거예요.
그게 이거 봐봐, 봐봐. 이, 이까지 다 난리 갖고 이게 기름때가 이리 이리 다 난리 들어가 붙다 이거.
예.
그러니까 아, 요, 요 쩌리가 있거든요, 전부 다.
아우, 저것도 뭐야?
어? 위에도 좀 새네.
오일팬이에.
아니요, 오일팬이 아니고 크랭크 리데나.
그래, 후
이쪽에 지금 오일이 많이 보여요.
많이 보인다.
예.
오케이, 그거 찾았고. 야, 포르쉐 이런 거 사면 절단 나겠다 그냥.
아직까지는 보증수리 범위?
어. 한번 물어보세요. 그게.
예.
이게 보증 수리가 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 예.
그건 고객님께서 진짜 확실하게 물어보셔야 돼요.
와, 그러니까. 야, 이 백만 원을 날릴 것인가, 살 것인가.
구두로는 그렇게 해놨어요.
음.
성능 고지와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면 계약금은 반환이 됩니다.
어. 오, 그러면
미션팬 쪽에서 지금 살짝 보이긴 보이는데 많이
살 보여, 이제. 어.
되는 건지 아니에요?
묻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하체 부싱들은 깨끗하다 이거.
불행 중 다행입니다. 예.
개인 사비로 해야 된다면 사면 안 되는 거고 절대.
아, 이거 안 되죠. <laughs> 삽입하면 못 삽니다.
그, 그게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전화해가지고 샤프트, 실 쪽에 구리스, 앞쪽, 그 다음에 앞, 앞 디퍼, 그 다음에 후크랭크 리데나 그거 작업이 되는가.
예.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새는 데는 요거 이렇게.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세 군데.
앞에 뭐 냉각수도 한번 봅시다.
아, 냉각수는 괜찮, 냉각수는 좀 괜찮아요.
예.
뭐 그게
시간이 좀 지났기는 한데 그래도 이거는 좀 많이 새네.
예.
와, 이 절단이다, 절단.
이렇게 안 나와있는데
아, 이래 많이 묻은 거는 진짜 오랜만에 봤다. <laughs> 떡이지가 있다, 떡이지가 있어.
충격.
육안으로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충격이다. 그러니까 이래 많이 흘리는데 엔진 체크 누유 없다고 일 안 하나? 맞잖아, 솔직히. 와, 좀 심각한데. 어, 있는 그대로입니다. 제가 뭐 덧붙인 것도 우리 하나도 없고 사실 그대로잖아요.
어머.
맞아요.
새고, 새고 있어.
어, <laughs> 사실 그대로입니다.
<laughs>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뭐 세긴 세는데 뭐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다.
심하진 않다.
근데 형님 생각이 궁금합니다.
어, 어, 내 생각은 뭐 고치면 되지.
예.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안 탔고 차를 대난 상태에서 이 정도 방울이 맺혀 있다.
예. 예. 예.
그거 뭐 진짜 뭐 스포츠 주행이나 서킷 가서 돌릴 뿐다 아닙니까?
예.
줄줄줄줄 합니다.
예.
많이 셉니다. 그
정기사님 봐셨을 땐 이거는 어느 정도의
예.
저희가 봤을 때는 미세 누유랑 누유랑 이렇게 나뉘잖아요.
예.
이거는 누유예요.
누유.
그러니까 누유. 그러니까 기준이 미세 누유랑 누유랑 기준이 달라요.
<laughs> 예.
저희가 생각하는 미세 누유는 살짝 겉면에 이래 묻어있는 정도?
예.
그렇죠.
그 정도인데 얘는 맺혔잖아요.
어.
맺히고 또 떨어져갖고 그 뒤쪽으로 다 튀는 적 있잖아요.
어. 어.
얘는, 얘는 누유라고.
사기 위해 들인 노고와 시간이 거의 뭐 이 주를 넘어가게 되니까 쉽게 다시 노선을 틀기가 어려운 점이.
예? 예. 그렇죠. <laughs>
그렇지만 모두의 의견이 그렇다면 깔끔하게 그냥 아쉽지만
그렇죠. 어. 이거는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 지금.
맞습니다.
그러니까.
고지와는 다른 결과값이 나오기.
음. 어, 싸네요, 고급유. 시동 끄고. 어휴, 기름 넣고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우.
그 가는 길을 한번 하네.
아, 이 기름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음.
음. 다시. 아, 안 된다. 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보면 이래 꼽아본다, 이래.
음. 음.
이게 안 된다, 안 된다.
심하네, 예.
이게 심하고, 그냥, 그, 딱 형님이 뭐, 사라 안 사라는 원래 말 안 하거든요, 잘.
음. 아, 예, 예. 예, 예.
근데 이 차만큼은 어, 해줄 말이 있어. 고비가 있지 말고 빨리 버리라.
알겠습니다.
그냥. 내가 이제까지 타본 포르쉐 중에 최악의 포르쉐다.
그 정도.
어, 그 정도 평가.
형님이 안 봐주셨으면 뭐 저로서는 좀 힘든 길을 걸어갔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조건 좋다 안 갑니다, 제가. 진짜 좋다 하는 차는 내가 사고 싶다 할 정도 되는 차들은 좋은 차예요.
차키 여기 있습니다.
네, 차 안에 있을게요. 돈 받았습니까? 백만 원.
예, 돌려받았습니다.
와.
바로 이제 구두 계약을 하고 돈을 걸 때 성능지와 다른 부분이 발견될 시에는 계약금에 대한 어떠한 조치가 잘 됩니까?
예.
라고 물어보고 계약금을 넣었고, 뭐 거기에 의거해서 받은 거기 때문에 뭐 원활하게 계약금을 돌려받았습니다.
음. 음.
형님이 그 저단에서 알피엠 그를 안 찢어주셨으면 그 누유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뭐 보증수리 부분도 있을 것이고 어느 정도 타협점이 있을 것으로 보고 아마 구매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예. 예.
근데 형님이 이런 세세한 테스트를 해주셨고 거기에 문제가 발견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다행히 나중에 문제의 소지가 있을 가능성을 원천 차단했기 때문에 오늘 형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집에 돌아가는 길에 생각을 해보니까 참 막막합니다. <laughs> 고급유 이만 원치 십 리터로 팔천백만 원의 지출을 일단 막아서 뭐 이득이다 이래 생각을 하고, 또 같이 드는 생각이 다음 차를 살라는 생각을 하니까 참 막막한 게, 저는 할 수 있는 걸 다 했습니다.
아, 예. 아, 팔천백만. 음. 음. <laughs>
성능 기록부를 철저하게 검수했고, 키로수, 성능 날짜를 철저하게 검수했고, 헤이딜러, 카티 이런 사이트들을 전부 검수를 해서 이 차의 이력을 일반인이 알 수 있을 한계까지는 제가 다 봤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서류만으로는 입증이 안 되기에 중고차 검수 업체를 사비를 써서 외부부터 전자장비, 하체, 상부를 다 뜯어보고 괜찮다, 이상 없다, 뭐 그리고 성능 지원 다른 부분 있다 이런 거를 다 알고 진행을 했음에도 이 결국에는 차를 몰아보지 않으면 참 그런 점에서 중고차에 대한 성능 점검에 대한 시- 예, 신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음. 어. 바로 바꾸지 나는. 막막함 어렵다.
내가 생각한 최선의 방법을 다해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검수를 했는데도 안 좋은 결과값이 이렇게 나온다. 다음 차는 어떻게 해야 되지? 시, 예, 신차 사야 되나 그냥.
겁이 나네. 음. 신차도 또 뭐, 아이고 참 어렵다 그래.
예, 신차는 신차대로 형님 엠쓰리 대루등 대루등 보면
이게 범위가 모든 가능성, 모든 많은 범위, 확률적으로 아 이게 계산이 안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참 머리 아프고 아무튼
예, 예, 참 파면 팔수록 참 어렵고 케이스마다 다르게 일반화를 하면 안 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이만 원을 오늘 팔천백을 벌었다.
<laughs> 그건 개꿀 포인트.
어, 그거는 오늘 명영상으로 남을 듯 감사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배고프다.
예, 알겠습니다.
국수 한 그릇 먹고 갑시다.